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짓수 쉽게 알려드리는 김관장.
박사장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어, 시합 준비하시는 분에게 도움되는 내용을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One, two, three. 자, 이제 요즘에 좀 코로나가 조금 풀리고 시합이 굉장히 많이 열리고 있죠. 라이브 방송 때도 질문도 많이 하시고 저희 체육관에도 지금 시합을 준비하시는 분도 많고, 그래서 이제 시합 준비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래서 한번 설명을 드릴 겁니다. 뭐 물론 시합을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이미 다 연습하는 방법이 있겠지만 아무래도 우리나라에는 화이트 분들이 많으니까 네, 이제 시합을 처음 나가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어떻게 시합 준비를 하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시합 준비한다고 하면은 뭐 스파링을 많이 한다던가 아니면 뭐 기술 연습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체력을 올리기 위해서 체력 훈련을 한다던가, 네, 이게 다 뭐 하긴 해야 됩니다. 어, 하긴 해야 되지만 이것보다 더 먼저 어, 생각해야 될 거는 내가 어떻게 플레이를 할 것인가 계획을 잡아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처음부터 스탠딩에서부터 내가 top으로 갈지 가드로 갈지부터 거기서부터 정해야 그 다음 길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네, 그래서 시합 계획을 어떻게 세워야 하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시합을 딱 나가죠. 그러면은 제일 처음 나오는 상황이 스탠딩입니다. 어쩔 수 없이. 자, 그래서 내가 만약에 패스에 자신이 있다, 아니면은 sweep에 자신이 있다에 따라서 내가 처음 행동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네, 나뉩니다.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내가 음, top에 있는 걸 좋아한다, 그래서 가드 패스 위주의 플레이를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일단 시합 준비할 때 takedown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 takedown 할 때 상대방이 먼저 셀프 가드로 갔을 때 어떻게 또 패스를 하는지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top에 있는 사람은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두 가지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Takedown, 그 다음에 상대방 셀프 가드, 그 다음에 가드로 가시는 분, 가드로 가시는 분들도 두 가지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상대한테 takedown 당하지 않으면서 셀프 가드로 가는 경우, 그리고 안 좋은 상황이긴 하지만 상대에게 takedown을 당하고 어, 어쩔 수 없이 가드로 가는 경우. 이거는 왜 준비해야 되냐면은 내가 어, 가드를 준비하지 않으면 상대에게 takedown을 딱 당했을 때 당황을 하고 그 다음 포지션까지 바로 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top에 있는 사람부터 얘기를 하자면은 일단 takedown 연습을 해야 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유도식 takedown과 레슬링식 takedown이 있습니다. 어, 흔히 말하는 뭐 업어치기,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업어치기 같은 거, 업어치기 아니면은 어, 레슬링식 single leg, single leg takedown 또는 double leg takedown 이런 식으로 네, 많이들 이제 이렇게 어, 연습을 하시죠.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음, 기술입니다. 물론 잘 쓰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은 기술이지만 이거를 내 몸에 입을 정도로 그리고 상대방의 디펜스를 무력화시킬 정도로 연습을 하려면 시합을 신청하고 그 시합이 오기까지 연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장기간에 걸쳐서 연습을 해야 되는 기술이기 때문에 단기간에는 이걸 준비하다가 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takedown보다 카라 drag takedown 또는 앵클 피크 같은 거, 내가 만약에 실패를 했을 경우에 리스크가 적은 것, 업어치기 같은 경우에는 내가 성공을 하더라도 상대에게 백을 줄 수 있는 위험이 노출되어 있고요. 내가 어, single leg이나 double leg을 들어간다 하더라도 실패했을 경우에 상대가 제 등 뒤로 와서 또 백을 잡힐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하지만 카라 드래그나 앵클 픽은 상대방이 디펜스를 하고 뒤로 물러나더라도 나한테 그렇게 위험한 상황이 주어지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두 가지를 연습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상대방이 셀프 가드로 딱 갔을 때, 자, 상대방이 셀프 가드로 갔다는 말은 가드를 좋아하시는 음, 분일 수도 있죠. 자, 그러면은 상대방이 가드를 좋아하면 그 가드를 주면 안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셀프 가드로 갔습니다. 그러면은 딱 하나만 음, 기억하시면 됩니다. 뭐 물론 예외는 많지만 가장 크게 생각하셔야 될 거는 나의 오른다리, 오른발이 상대에게 잡히면 안 됩니다. 뭐 왼발잡이일 경우에는 <laughs> 어쩔 수 없지만 상대는 보통 오른발잡이가 많죠. 오른손 오른발잡이가 많기 때문에 상대방이 내가 이렇게 싸움을 하다가 상대방이 가드로 갔을 경우에, 자, 지금 사장님이 아직 무릎이 원활하지 않아서 기술 시연할 때 조금 부자연스러운 게 좀 있을 수 있거든요. 네, 좀 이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앉아주세요. 네, 셀프 가드로 갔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흔하게 하는 가드, 이제 뭐 델라리바 가드 같은 걸 좀 많이 하죠. 델라리바 가드를 하려고 해도 이 다리가 잡혀야지 델라리바 가드가 예, 성립이 되겠죠. 상대방이 델라리바 가드를 하려면은 이 다리가 잡혀야 됩니다. 요걸 잡히고 나면 이제 뭐 sweep 당할 수도 있고 베림보로 당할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상대방이 셀프 가드로 갔을 때는 빨리 이 다리를 뒤로 빼주셔야 됩니다. 뒤로 빼서 내 오른발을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상대방의 셀프 가드로 딱 내려가는 순간 내 오른 다리를 도망가야 됩니다. 자, 한번 일어나 보실까요? 셀프 가드로 갈 수 있겠어요?
네.
네. 상대방이 딱 들어갔어요.
빨리 오른 다리를 빼서 이 사람이 해야 될 거, 그런 거를 빨리 막아야 됩니다. 막고 내가 음, 내 다리가 자유롭게 된 다음 뭐 원하는 패스를 네, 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가드로 가는 사람. 자, 가드로 가는 사람은 상대에게 takedown을 당하지 않고 네, 셀프 가드로 가야 되겠죠. 자, 그럴 때는 이제 저희 멤버십 영상에도 나와 있지만 어, 조금 뒤로 물러나서 어, 상대 다리를 내가 태클을 한다는 느낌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건 좀 연습을 조금 하셔야 되겠지만 들어가서 바로 상대방의 다리를 잡는 겁니다. 태클을 하는 척 들어가는 거죠. 예. 근데 상대방은 만약에 태클 당하기 싫으면은 이 다리를 빼겠죠. 이렇게 다리를 빼면 자, 상대방은 저한테 패스할 타이밍을 한 박자 늦게 됩니다. 예. 그래서 내가 다시 원하는 가드를 세팅할 시간을 벌 수가 있죠. 그리고 만약에 상대방이 저를 넘겼다. 상대방이 takedown으로 뭐 넘겼다. 넘어갔을 때도 내가 만약에 계획이 있다면, 어, 가드로 가서 어떤 가드를 잡을 계획이 있다면 여기서 그 길을 만들 수 있겠죠. 예를 들어 어, lasso guard를 하고 싶은 사람이라면 여기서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바로 상대방이 들어오지 못하게 목을 밀고 lasso guard 만들 공간을 만든 다음에 lasso guard를 세팅을 하고 어, 플레이를 하시면 됩니다. 뭐 이 점밖에 안 뺏겼잖아요. 또 sweep하면 이 점으로 내가 또 동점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전혀 어, 포기하지 마시고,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바로 가드를 만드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이렇게 딱 넘어졌을 때 내가 close guard를 어, 하려고 하는 사람이라면 이 다리가 묶였기 때문에 close guard가 안 되겠죠. 상대방을 손을 찢게 만들고 다리를 빼고 close guard를 이렇게 만드는 연습을 하셔야 되겠죠. 자, 이거는 이제 그냥 크게 예를 든 거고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가드, 만약에 가드로 가시는 분들은 내가 어떤 가드가 좋다, 아니면 내가 어떤 가드를 잘한다 하면은 그 가드에 맞는 음, 플레이 그 전 상황과 그 다음 상황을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어, top에서 패스를 하고 싶은 사람이라면 내가 takedown을 하고 나서 나오는 그 상황에 맞는 패스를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은 top과 가드 상황입니다. 자, 내가 어, top을 좋아해서 상대방을 takedown을 하고 난 다음 상황입니다. 예, 예를 들어 아까처럼 카라 드래그로 했다든지 아니면 앵클 픽으로 했으면 대부분은 어, reverse De La Riva 상황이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할 수 있는 패스 위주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아예 처음부터 어, 어떤 걸 내가 잘하는지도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연습을 하시면 되고, 만약에 내가 어떤 특정적인 가드, 아, 특정적인 패스를 좋아하거나 잘한다 그러면은 그렇게 넘기고 난 다음 내가 좋아하는 패스로 가는 길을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 패스만 연습하시면 안 됩니다. 이 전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상대를 넘어뜨렸고 내가 좋아하는 패스가 있다면 이거를 연결시키는 연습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솔직히 이거는 이제 스파링을 많이 해봐야 되겠죠. 아니면은 포지션 스파링, 시합 준비를 할 때 어, 상대방을 takedown하고 내가 좋아하는 어, 패스로 가는 길을 연습을 계속 스파링식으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시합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한번 예를 들면요. 제가 어, 이렇게 뭐 앵클 픽으로 쪽으로, 아, 누, 누우세요. 네. 넘어갔다 치고, 지금 사장님이 다리가 많이 안 좋기 때문에 아직은 앵클 픽으로 탁 넘겼으면은 이제 이 자세가 딱 나오겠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상대방은 분명히 reverse De La Riva를 걸 겁니다. 예, 그리고 knee shield를 걸거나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그냥 넘기고 나서 어? 뭐야 이거 넘어갔네? 이러고 어, 그 다음 이게 패스해야지 하면은 이미 이 사람은 가드가 세팅이 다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넘기고 나서 바로 들어가야 됩니다. 예, 내가 딱 넘기고 나서 이 사람이 그 다음 knee, 어, knee shield나 reverse De La Riva 들어올 걸 알잖아요. 그러면은 넘기자마자 상대 무릎을 컨트롤해서 어, reverse De La Riva 걸지 못하게 하고 내 팔꿈치로 밀어서 어, knee shield를 못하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게 연습이 돼야 됩니다. 연결, 연결이 중요합니다. 솔직히 기술과 기술은 어, 연습 많이 하면 뭐 늘긴 하겠지만 그거를 실제로 사용을 하려면 그 연결하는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셔야 됩니다. 연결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상대방의 디펜스에 따라서 또 다른 방법으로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연습을 해야지 어, 그냥 막연하게 그냥 모든 기술을 다 연습을 하고 시합에 나간다 그러면 망하죠. 그러고 나서 어, 항상 하는 말이 시합 준비는 열심히 했는데 가서 아무것도 못하고 나왔다. 예, 당연하죠. 왜냐면 뭘 할지도 모르고 갔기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는 게 당연합니다. 예, 그래서 확실히 자기가 잘하는 것, 예, 그거를 준비하시는 게 중요하겠죠. 자, 그 다음 이제 가드 상황이죠. 이제 내가 셀프 가드로 딱 갔어요. 자, 일어나 주세요. 내가 어떤 음, 상황으로 어, 들어갔든 셀프 가드로 딱 갔습니다. 자, 여기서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lasso guard를 할지, 아니면 하프 가드를 할지, deep half guard를 할지, 아니면은 뭐 lapel guard를 할지, Single leg X로 들어갈지에 따라서 이 상황에서 내가 다음 움직임이 다 다릅니다. 예를 들어 single leg X guard로 들어갈 경우에는 이렇게 셀프 가드로 딱 들어가자마자 다음 내가 single leg X guard를 잡아야지 하는 그 연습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바로 연결이 들어가야 됩니다. 셀프 가드로 딱 들어가자마자 바로 상대방 안쪽으로 들어가서 single leg을 만들고, 여기서도 머뭇거리는 게 아니라 내가 준비한 sweep을 바로 사용을 해야 돼요. 마찬가지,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가드가 주특기인 사람은 sweep을 하고 나서 항상 어, 비슷한 자세가 나오죠. 내가 주특기 sweep이 있다면 그 주특기 sweep을 하고 나서는 항상 비슷한 자세가 나옵니다. 그럼 이 상황에서 어떤 패스를 해야 최소한의 움직임으로 음, 상대방을 패스를 할 수 있을지 연구를 하고 계속 연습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내가 딱 이 상황이 나왔는데 어, 여기서 이제 knee cut이나 knee slide 아니면은 여기서 언더를 파서 반대쪽으로 돌아가는 뭐 이 패스가 음, 훨씬 더 길이 좀 짧죠. 근데 여기까지 왔는데 괜히 일어나서 다시 leg drag으로 들어간다는 거는 예, 조금 기술이 조금 길이 좀 다르죠. 그래서 내가 주로 사용하는 sweep에서 나올 수 있는 패스 상황도 내가 알고 있어야 되고 거기에 맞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